백팔십오 페이지 시작합니다. 자, 봅시다. y는 이분의 일 x제곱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. 그러면 돌아, 돌아볼 필요도 없이요. 맨 처음서부터 그림을 그리는 게 제일 좋아요. 그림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 짜잔. 네. 원래 식은 y는 이분의 일 x제곱, 일 집어넣으면 이분의 일, 이 집어넣으면 얼마죠? 이. 그 다음에 삼, 사, 사 집어넣으면 얼마? 이거 여기다 사 집으면 사, 사, 십육이니까 팔이 되네. 네, 이렇게 돼서 그래프가 이렇게 요 점, 똑바로 지나는 점은 요 점만 잘 그리면 대충 그려지죠. 근데 이 그래프가 어떻게 된답니까? x축 방향으로 이, 이 점이, 자, 이 꼭지점이 하나, 둘, 셋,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그래프가 이런 형태로, 그래프가 이런 형태로 옮겨온 것이죠. 그러니까 이 함수의 식이 뭐가 되냐면은 y는 x, 아이고, 아이고, 미안. y는 이분의 일 쓰고 x 대신에 x 플러스 삼 전체 제곱이 되겠죠. 당연히 꼭지점은 요 점이 되니까 마이너스 삼, 영이 되겠고, 마이너스 삼, 영. 그 다음에 축의 방정식은 어 여기 있는 얘네, 얘가 바로 뭐야? 그렇지, x는 마이너스 삼이고요. 더, 또 x의 값이 증가할 때, x의 값이 증가할 때 y의 값이 증가하는 것은 다시 말하면 방향이 이렇게 위쪽 방향으로 올라가는 거죠. x의 값이 증가할 때 y의 값이 증가하는 거, 그것은 x가 마이너스 삼보다 큰, 바로 딱 잘라서 이 오른쪽의 범위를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. 네, 다 풀어드렸고요. 어차피 그래프로 해석하는 것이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하겠습니다. 다음 확인 일 번 마저 가보죠. 이런 것들 이제 빠른 속도로 처리하는 거야. 뭐 고민 많이 할 필요 없어요. 이차 함수가 있네요. 이차 함수 y는 이거 y는 마이너스 <clears throat> 삼분의 이 x제곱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. 그러면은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 쓰고 x 대신에 뭘 쓰죠? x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했어. 그러니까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다. 이게 끝이고, 꼭지점의 좌표는 얘를 영 만들어봐. 이. 그 다음에 여기다 이 집어넣어봐. 전체 영이죠? 그러니까 영. 그래서 이, 영. 축의 방정식은 얘를 영 만들어 보십니다. 엑스 마이너스 이가 영. 다시 말하면 x는 이. 이게 축의 방정식이라고 그랬어. x의 값이 증가할 때 y의 값이 감소하는 뭐 하란 얘기입니까? 아, 그림 그리란 얘기죠. 이렇게 됐을 때 여기서 일, 이, 그 다음에 그래프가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면 x의 값이 증가할 때 y의 값이 감소하는 것, x의 값이 증가할 때 y의 값이 감소하는 것. 그래프가 향하는 방향이 이쪽으로 밑으로 향하는 거죠. 얼마입니까? 그렇죠. 이보다 큰 범위, x가 이보다 크다. 이렇게 써주면 답이 되겠습니다.
다음 이 번 봅니다. 이 번 이차 함수 y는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삼 x제곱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p만큼 평행이동하면 점 마이너스 사, 마이너스 십이를 지난다. 이때 상수 p의 값을 구하여라. 이게 뭐예요? y는 음, x축 방향으로 p만큼 마이너스 삼의 x 대신에 x 마이너스 p 이거의 제곱이 되겠죠. 근데 이것이 얘를 어딜 지나? 마이너스 사, 마이너스 십이. y 대신에 뭘 쓴다? 마이너스 십이, 마이너스 삼에 x 대신에 뭘 쓴다? 마이너스 사, 마이너스 p의 제곱. 이런 건 알죠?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전체의 제곱이라는 것은 이거는 a 플러스 b 전체의 제곱과 같다. 이게 왜 그러냐면 a의 제곱은 마이너스 a의 제곱과 같은 거야. 그러니까 여기 전체에다가 마이너스를 확 다 곱해줘도 똑같은 결과를 가져오는 거야. 그래서 여기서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얘를 갖다가 마이너스 십이는 마이너스 삼 쓰고 여기서 사 플러스 p 전체의 제곱 이렇게 써도 상관없습니다. 어쨌든 플러스 찍고 여기가 얼마죠? 사가 되는 거죠. 음, 사 플러스 p의 제곱이 사가 됐다라는 것은 사 플러스 p가 이가 되거나 사 플러스 p가 마이너스 이가 되거나 둘 중에 하나가 되겠죠. 그래서 결론을 내립니다. p는 얼마? 마이너스 이. 여기서 넣어보니까 p는 얼마? 마이너스 육. 그래서 이거 또는 이거 이렇게 답을 두 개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. 됐죠? 뭐 계산은 뭐 중요한 거 아니니까. 근데 필요하신 분들은 또 그것도 하나하나 다 보셔야 돼요. <clears throat> 아, 오늘 자꾸 목이 잠기네. 이차 함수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 x제곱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사만큼 평행이동하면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에 마이너스 사만큼 평행이동하니까 x 플러스 사 전체 제곱. 근데 평행이동하면 걔가 이, k를 지난다. y 대신에 뭘 쓴다? k 마이너스 삼분의 일에 x 대신에 뭘 쓴다? 이를 쓴다. 여기다 이를 쓰니까 전체 얼마죠? 육이죠. 육의 제곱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. 여기까지 돼요? 그러니까 요거는 육십육에 삼십육, 삼십육 삼으로 나누니까 k는 마이너스 십이 이렇게 되면 되네. 다음 두 번째.
이차 함수 이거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삼만큼 평행이동하면 y는 a에, 잡아, x 대신에 삼만큼 평행이동한다니까 x 마이너스 삼. 근데 원래 여기 마이너스 이가 또 쓰여져 있잖아요. 이거의 제곱 평행이동하면 점 어딜 지난다? 사, 여기다 사를 집어넣고 여기다 마이너스 일을 지난다. 끝났지. 여기다 사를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일이네. 여기는 사 빼기 오니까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니까 일. 그래서 a 값이 얼마이다? 마이너스 이. 결론 a는 마이너스 이이다. 네, 계산도 마무리까지 쉬웠습니다. 백팔십오 페이지 끝.